인데요. 여기 지금 유기농 귤이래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귤이 여러 가지가 있죠. 근데 완전 유기농 귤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
네, 다른 건 오늘 못 올라왔어요.
지금 제주도에서 오신 거죠?
네.
그래서 껍질채 38시간이요?
네.
38시간을 말리셨어요. 야, 말린 게 지금 이거예요, 이거. 이게 지금 청귤이죠.
네, 청귤이고, 옆에 건 감귤이에요.
청귤이고 유기농 청귤이고요. 유기농 감귤이에요. 이거를 38시간을 말리셨대요. 근데 제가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어요.
그건 얼마예요?
맛있어요.
이거 10,000원이에요.
그러면 껍질의 효능도 알고 계시죠?
박스는? 박스는 10kg에 35,000원.
귤 껍질이 몸에 상당히 좋아요. 근데 이거 정말 맛있어요. 한번 드셔보시면
하나 드릴까요?
유기농 감귤을 이렇게 썰어서 38시간을 제주도에서 햇빛에 말리셨다고 합니다.
네.
아무튼 제가 가장 맛있던 제품인데 귤은 유기농이라 요 정도가 10,000원 정도 해요. 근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살짝 썰어서 말리시면은 홍차에 넣어 드셔도 되고 뭐 커피에 넣어서 드셔도 되고 차로 드셔도 상당히 좋으실 듯 합니다. 저번에도 찍었는데 유기농 귤은 이 껍질이 상당히 몸에 이롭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영양소가 있어서 제가 귤나무를 키운다면 유기농으로 키울 예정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